전편에서 15만 킬로 동안 들어가는 필수 유지 비용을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 외에 추가로 지출될 수 있는 비용은 바로 예고 없이 발생하는 고장 수리비일 겁니다. 과연 볼보는 고장이 잘 나는 차량일까? 제가 그간 봐온 신형 볼보는 고질적으로 반복 고장나는 부위가 있긴 했는데요. 하지만 그 순간 주행이 불가능할 정도의 치명적인 하자는 없었습니다. 주로 썬루프 소음과 실내등 패널의 소음, XC60 모델의 조수석 도어 잡소리, 신형 전 모델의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의 내구성 문제, 에어컨 파이프 불량으로 인한 에어컨 성능 저하, 핸들 스위치 접촉 불량,
계묘년 새해의 희망을 보여주는.
트렁크 리프터 불량 등이 고질적으로 반복 고장나는 부분이었는데요. 현재는 해당 고장의 원인이 되었던 부품들이 모두 개선품으로 교체되었을 것이라 보기 때문에 과거 완료로 끝난 이슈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조속을 내려보면, 자, 이럴 때는 그러면 언락 쭉 계속 잡고 있으면 내려오지요. 창문이 다. 자, 그럼 다시 잠금 길게 꾹. 운전석 창문 아웃.
We press this button, the tow bar will drop down so.
요 정도가 단발성 하자로 발생했었습니다. 엔진의 내구성에 대해서는 신형 드라이브 E 엔진이 나온 지도 이제 어느덧 10년차가 되었는데요. 디젤 엔진의 경우에는 15만 킬로 즈음부터 오일 누유뿐만 아니라 연료 호스의 파열로 인한 연료 누출, 그리고 초기 power pulse line의 결함 등 이런저런 내구성과 연관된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솔린 엔진은 제가 취급한 사례에서도 큰 문제가 없었지만 센터에 10년 이상 된 선임 정비사분 증언을 들어봐도 단순 오일이 새는 차는 본인은 못 봤고 주변에서 한두 번 그런 차가 있었다고 들어만 봤을 정도로 신형 4기통 가솔린 엔진의 내구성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듯 합니다. 그런데 사실 진짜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메커니즘이 점점 복잡해지고 기능이 많아지는 요즘 차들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각종 오류와 경고등이겠습니다.
이건 늘 새로운 버전의 OS가 탑재될 때마다 초반에 미친 듯이 발생하는데요. 센서스 때도 이 때문에 초반에 적지 않은 난리가 있었고 초기 2, 3년 동안은 OS 업데이트로 어느 정도 작동의 안정성이 갖추어졌습니다. 하지만 22년형에서부터 다시 안드로이드 OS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OS 오류라는 홍역을 똑같이 치르고 있는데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대부분 OS 업데이트로 해결이 되는데 다만 저마다 열받는 정도의 차이만 있겠죠.
Nice shot!
차대차 사고는 필연적입니다. 내가 아무리 안전 운전을 한다고 해도, 그리고 내 차의 예방 안전 시스템이 아무리 최신형이라고 해도 누가 와서 박는 건 피할 수가 없죠.
직진의 신호에서 지금 부딪혔지. 미안. 미안. 아, 사고 났다.
적인 리스크랑 피할 수 있는.
정말 경미하게 난 사고의 경우에는 미수선 조건으로 보상금을 직접 수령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 이상의 데미지가 발생하게 되면 전부 보험으로 수리를 하게 됩니다. 제가 관리하는 고객분들의 차량은 모두 공식 센터에서만 사고 수리를 진행하도록 도와드리는데요. 공식 센터는 100% 원상복구 수리 방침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래서 부품의 손상이 미미해서 계속 재활용해도 될 법한 부품마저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하죠. 특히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부품은 육안상 괜찮아 보인다 하더라도 미묘하게 틀어지면 전체적인 주행 품질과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냥 새 것으로 바꿔버립니다. 전에 탔던 폴스타가 고객분의 시승 중 실수로 우측 앞바퀴 쪽이 먹었을 때 보기와는 다르게 수리 견적이 1,300만 원이나 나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공식 부품의 공급 단위가 완성품 형태의 어셈블리 단위로 나오는 것도 한 이유가 돼서 늘 과하다 싶을 정도로 견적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일례로 공식 센터의 수리 견적이 1,000만 원, 부품 수는 100가지가 나왔다고 가정한다면 보험사에서 나온 손해 사정인이 수리 견적에 합당한지, 수리 부위가 해당 사고로 인한 것이 맞는지 검토를 하는데요. 공식 센터는 보통 견적의 95% 이상 인정을 받습니다. 보험사에서는 이렇게 지급된 보상 금액이 수리에 모두 잘 쓰여졌는지 망실된 부품에 대한 감사를 아주 꼼꼼히는 하지 않습니다. 깨진 범퍼, 찌그러진 외판 등은 아예 센터 측에게 자체 폐기하라고 하고 휠이나 램프 등 단가가 높은 부품 정도만 체크하고 회수를 해 가는데 그것도 케바케랍니다.
공식 센터에서의 보험 수리 처리 과정은 명확한 업무 분장과 시스템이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 정비 항목 누락이 발생할 여지는 없는데요. 이 말의 다른 의미는 수리 과정에 융통성이 없다는 점입니다. 앞범퍼 교체 도장이 들어가는데 기존의 뒷범퍼 까진 것까지 물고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사설센터는 단순 외판 손상으로 인한 판금 도장 등의 비교적 간단한 수리를 보험이 아닌 현금으로 수리할 경우 수리 비용이 공식 센터 대비 60, 70% 수준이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볼보의 사고 부위별 수리비는 대략 얼마나 나오는지 몇 가지 사례를 빠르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랑 대체할 수 있는.
볼보는 부품값이 턱없이 비싸다는 의미로 볼보르기니라는 밈적인 단어까지 존재합니다.
그건 볼보의 브랜드 value가 비싼 부품값이 수긍이 갈 만큼 높지 않아서이고, 볼보의 오너분들이 대다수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넘어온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입차, 특히 유럽산 브랜드의 부품 시세에 대한 감이 없어서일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중국산이 어쩌고 저쩌고 하겠죠. 차량 오너라면 한 가지 명확하게 인지해야 하는 부분이 주기적으로 받는 정기점검은 사실 수박 겉핥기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인 점검 사항들을 꼬박꼬박 받는다고 해도 사실 오일 누유, 에어컨 냉매 유출 정도만 파악할 수 있지 다른 기계적인 고장 요소의 사전 징후는 거의 파악할 수가 없는데요. 시운전도 하지 않고 각종 버튼류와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꼼꼼히 체크하지도 않기 때문이죠. 보통 이런 건 오너가 먼저 이상을 감지하고 정비사분에게 요청해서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만일 오너가 이상 징후를 못 느끼게 되면 서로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다반사죠. 보증 만료 점검을 대행할 때 단골 정비로 진행되는 미션 마운트의 소음도 그렇고 썬루프 소음까지 오너분들이 대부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고, 이게 늦어서 보증 조건이 만료되면 당연히 돈 내고 고쳐야 하고요. 기계 고장이란 건 사전에 징후가 보이는 것도 있지만 어느 순간 그냥 예고 없이 뻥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기점검이란 서비스가 고장 예방에 맞는 백신은 결코 아니란 점도 분명히 인지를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볼보를 15만 킬로 정도 타는 동안 기본 필수 비용 외 걱정할 만큼의 추가 비용 요소는 확률적으로는 너무 낮으니까 지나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15만 킬로 정도 탔으면 이제 슬슬 풀 체인지 모델이나 다른 브랜드 차로 눈길을 돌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카 라이프가 아닐까요?